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식탁 위의 권력, 미식경제학, 쑤친 지음, 이든서재. 감자가 나병과 매독을 유발한다고? 천오백삼십이 년 스페인 사람들이 처음으로 안데스 산맥 지역에 도착하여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이 둥근 작물을 본 후 감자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유럽 전역으로 퍼지기 시작했다. 감자를 처음 본 유럽인들은 매우 혼란스러워했다. 열매가 나무의 가지에서 맺히는 유럽 작물과 달리 감자는 흙 속에서 열매를 맺는 괴상한 작물이었던 것이다. 게다가 감자는 울퉁불퉁해 마치 나병 환자의 피부와 비슷한 탓에 먹으면 나병에 걸릴지 모른다는 소문까지 돌았다. 무엇보다 성경에 감자에 대한 언급이 없어 이 기괴한 작물이 틀림없이 지옥에서 왔다고 믿게 되었다. 민간에서는 감자를 먹으면 돌연사, 매독, 그리고 성적 광기가 일어난다는 소문마저 돌았다. 이때 감자의 운명을 뒤집은 것은 천칠백오십육 년에 발발한 칠 년 전쟁이었다. 영국과 프로이센 연합은 프랑스와 오스트리아 연합과 칠 년 동안 치열한 전쟁을 벌였다. 전쟁 중 프로이센 군대는 파르망티에라는 프랑스 동군 약사를 포로로 잡았고 그를 포로 수용소에 가두었다. 프로이센 군이 포로들에게 줄 빵이 없게 되었을 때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감자뿐이었다. 그런데 감자를 먹은 포로들은 오히려 살이 올라 감시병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다. 전쟁이 끝나고 파르망티에는 프랑스로 돌아왔다. 그는 감자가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음을 발견하고 감자를 직접 재배하고 감자의 장점을 널리 알렸다. 하지만 프랑스 정부는 감자가 나병, 매독 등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며 감자 식용 금지법을 발표했다. 프랑스인들은 이제 감자를 먹으면 벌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굶주리면서도 감자를 먹을 수 없었다. 파르망티에는 감자에 대한 사람들의 적대감 때문에 답답했다. 그러던 중 그에게 한 가지 방법이 떠올랐다. 그는 국왕의 생일 파티 현장에 몰래 숨어들어가 파티가 한창일 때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폐하, 생신을 감축드립니다. 폐하께 진귀한 꽃을 바치옵니다. 이 하얀색 꽃, 분홍색 꽃, 보라색 꽃 모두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때 황제 옆에 있던 마리 앙투와네트 황후가 꽃들을 자세히 살펴보며 말했다.
이 꽃들은 정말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아름다움이 있네요. 이 꽃은 무슨 꽃인가요?
감자꽃입니다. 이날 이후 황후는 외출하거나 궁정 연회에 참석할 때마다 감자꽃으로 머리를 장식했다. 루이 십육 세도 황후의 영향을 받아 외투 단추에 감자꽃을 꽂았다. 귀족들도 앞다퉈 감자꽃을 꽂고 다녔다. 궁정에서 민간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아가씨와 부인들이 감자꽃을 세련된 장식품으로 여기기 시작했다. 파르망티에는 이때를 기회로 삼아 국왕에게 감자 재배를 공식적으로 허가해달라고 요청했다. 국왕은 파르망티에가 감자를 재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감자꽃을 도둑맞지 않도록 군대를 파견해주겠다고 약속했다.
천칠백팔십오 년 파르망티에는 파리 교외의 넓은 땅을 개간하여 다양한 감자를 심었다. 루이 십육 세는 약속대로 대규모 병력을 감자밭에 파견하여 누구도 꽃이 핀 감자밭에 접근할 수 없도록 했다. 로열 포테이토로 신분이 급상승한 감자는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주변 농민들은 군인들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 몰래 감자를 훔쳐 집으로 가져와 심기에 이르렀다. 파르망티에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 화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흡족하게 지켜봤다. 그가 군대에 파병을 요청한 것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여 감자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함이었다. 이로써 감자 재배는 프랑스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흉년이 들어 식량이 부족할 때 프랑스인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 이제 프랑스인들은 감자를 땅속에서 자라는 열매라고 불렀다. 감자는 더 이상 악마의 열매가 아니었다. 파르망티에는 전국적으로 유명해졌고 현재도 많은 프랑스 식당에는 파르망티에라는 감자 요리가 남아있다. 식탁 위의 권력, 미식경제학, 쑤친 지음, 이든서재.